마가복음 13장 14절부터 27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날들이 환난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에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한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어제 말씀에 이어서 종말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지요. 이때까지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미리 준비시키십니다. 꼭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할 때 주님은 우리가 알아서는 아무 안 될 부분, 하나님의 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씀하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대비하고 또 믿음과 신앙을 지키고 그때 그 일들이 일어났을 때 지혜롭게 대처하도록 하는 말씀들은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14절 말씀 보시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성경에 있어서 난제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뭘 뜻하는 걸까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또 궁금해하는데, 대부분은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다니엘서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라고 봅니다. 그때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로마의 디도 장군, 티투스 장군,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으로 진격을 해오잖아요. 로마 제국 시대 때 반발을 일어나고 큰 어떤 뭐 그 정권의 그 제국에 대해서 그런 어떤 흐름들이 일어났을 때 군인들을 보내서 그때 막 정복을 하고 막 죽이고 이런 사건들이 예수님이 이 예언이 끝남과 동시에 딱 정확하게 40년 이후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로마의 이 군사들이 밀고 들어오는 이 장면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본다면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해라. 수많은 피 비린내가 나고 사망과 죽음이 가득 그 도성에 가득 찰 것이기 때문에 달아날 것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1차적으로는 이제 티투스 장군이 쳐 들어왔을 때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는 그 사건을 말하고 있지만 2차적으로는 종말의 모습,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인 그 마지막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그 사람들만을 위한 말씀이 아닌 우리에게도 주님이 오시기 직전에 이 재난의 때를 지나가면서의 얼마나 무서운 시대가 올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하시는 거죠. 15절에 첫째 경고가 나와요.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태의 긴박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들어가지 말 것을. 그리고 둘째 경고는 16절인데요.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아마도 한낮에 일할 때에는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그냥 겉옷을 입지 않는 것이 활동하기 굉장히 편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더 싸늘해지게 되면 겉옷을 찾게 되는데, 너희가 편리함을 위해서 살기보다는 오히려 위기를 피하는 것이 나으니까 그 겉옷을 가지러 들어가지 마라. 조금 불편해도 그냥 달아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17절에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거다. 그렇죠. 전쟁이 나고 큰 어려움이 생겼을 때는 그냥 장정들이 달아나기가 쉽지, 오히려 뭐 애를 가지고 있거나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달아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어떤 시기들, 그 어려운 시기들이 있을 것인데 18절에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내용을 가지고도 기도로 미리 해두는 것이구나. 마지막 때에 이르러서 재난의 극점에 이르고 목숨이 빼앗기고 고통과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그때를 미리 예상해서 또 기도를 해둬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9절에 20절에 19절 20절은 종말의 때에 대한 말씀 계속 이어지지요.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전쟁을 경험한 우리 어른들도 계시겠죠. 물론 그때 워낙 어려가지고 기억이 잘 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나 비극입니까, 그렇죠? 그런 전쟁이 또 그 이상의 전쟁이 또 일어난다. 큰 어려움에 빠진다. 얼마나 어려운 시대가 되겠습니까? 20절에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그 어려움을 통과하게 되면 다 믿음을 저버리게 된다. 지금의 내 믿음을 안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 믿음 있어요. 나 괜찮아요. 나 주일 성수 잘하고 나 신앙생활 괜찮아요. 누구에게 모범이 돼요? 아니요. 어려움 닥쳐보면 알아요. 그 믿음이 참인가? 그 믿음이 아닌 믿음이었나? 오늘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이 종말의 때에 무시무시한 이 어려움들을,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이다. 오늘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 날을 감해 주셨다. 오늘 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21절부터 23절까지는 거짓 메시아들이 있음에 대해서 경고하죠. 21절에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 믿지 말라고 그러셨죠? 예수님 본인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메시아가 일어나서 야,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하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이때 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분별력, 분별력. 누가 주님께 속해 있는 사람인지, 누가 주님께 속해 있는 척하며 미혹하는 사람인지 잘 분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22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어떡합니까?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얼마나 애를 쓰고 있는지 미혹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표적 신앙이 되면 안 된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표적 신앙. 어디서 표적이 일어나니? 기적이 일어나니? 이야, 기도했더니 병이 막 나아버려. 이것 가지고 혹해서 끌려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진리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곳에 있는 것이 안전하지, 뭔가 기적이 일어났다고 해서 거기 가지 마라 라는 말씀을 누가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적이 하나 일어났다고 해서 깜짝 놀라는 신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말씀을 쫓아가고 말씀을 따라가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3절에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미리 말했다. 가르침과 행동 그럴싸해 보여도 절대로 그 가르침에 속지 마라 라고 주님이 미리 일러 두셨습니다. 24절 이하는 심판날과 인자의 오심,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는 주님이 이제 오시는 그 광경을 직접 말씀하시죠. 24절에 그때에 그 환난 후에, 재난이 끝난 이후를 말하고 있죠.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집니다. 달이 빛을 내지 않습니다. 25절에 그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질 것이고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 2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아멘.
아멘.
오늘 26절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뭘까요? 마지막 그 환난 때를 지나야 될 성도들에게 오늘 이 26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26절에 말씀하셨을까요? 저는 어려운 중에도 성도들이 소망을 잃지 않도록 조금만 더 견디자. 주님이 오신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고 살리기 위해서 오신다. 오늘 이날 이날 살아가시면서 어떤 염려, 근심거리, 어떤 어두운 소리를 들었다 할지라도 결국 다 끝나고 주님이 오실 것이다. 오늘 이와 같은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이 믿음을 지키는 자는 주님이 오실 때 통곡하고 애곡하고 가슴을 치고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한 사람은 주님이 오시는 날 다 끝나요. 회복돼요. 이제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되는 그 날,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그 날, 영광과 또 그 감사 가운데 주님 앞에 서기를 축복합니다. 27절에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어떤 자들을 모은다고요? 택하신 자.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주의 백성을 모으시는데, 놀라운 것은 살아있는 자들 중에 주님께 속해 있는 자들만 모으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여기저기 묻혀 있지만 주님이 그들을 찾아가셔서 깨우시고 함께 주님이 오시는 그 영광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신다. 주 안에 죽은 자들은 소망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요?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그때 앞서서 여러분들보다 먼저 돌아가신 분들 반드시 보게 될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종말의 때에 이 택함 받은 사람들은 구원의 날이 임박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이 마가복음 13장의 이 마지막 재난의 때 무서워서 어떻게 견딜 수 있지요? 제 믿음으로 과연 이 과정을 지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제 말씀 보시면 누가 도우신다고요? 성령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어떤 불같은 환난이 있어도 견딘다. 아니, 내가 저거 할 수 있을까? 내가 저거 감당할 수 있을까? 성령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오늘 그 사실을 믿으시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 다시 오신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데리러 오신다. 오늘 이 말씀으로 소망을 삼으시고 이 한 날도 인내하고 버티시고 주님을 믿는 신앙이 변치 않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세상 일에 미련을 두지 말게 하시고 종말의 때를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과 자비를 베푸시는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을 균형 있게 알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 또 구역 순회 예배 또 헌금과 1000번째 예물들을 올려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시고 은혜 중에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갖가지 염려 근심거리들을 가지고 이 시간 여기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내일 일을 가지고 와서 오늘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 나에게 주어져 있는 하루하루 감사하며 기대하며 기도하며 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 주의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오늘 우리 저녁에 있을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또 교구 리더십 모임과 또 환우의 회복을